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려고 애를 썼다. 내가 로마에 가려고 많은 노력을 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려고 많은 애를 썼습니다. 왜 로마로 가려고 했을까요? 복음을 전하려고. 로마에 있는 사람에게도 복음을 알게 하려고. 사실 소아시아에 있는 모든 교회들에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세운 교회니까 애정을 가지고 애착을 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 로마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에요. 로마에는 그 흩어진 유대인들이 거기에 가서 살다가 자기들끼리 신앙생활하면서 로마의 교회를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생각해 보니까 이게 너무 기특한 거예요. 아, 이 사람들이 여기서 훈련받은 사람들이 거기 가서 흩어져서 살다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고 예배를 드리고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러한 삶을 살았구나 생각해 보니까 너무 기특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로마로 가야 되겠다. 그리고 또 로마는 뭐예요? 그 당시 로마 제국의 수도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더 넓은 지역에 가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여러분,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일생을 가만히 보면은 사도 바울은 항상 내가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보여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만들까? 오직 이 생각으로 머릿속이 가득했고 충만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회만 있으면 복음을 전하려고, 시간만 있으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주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려는 이 열정과 열심이 있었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좋은 점이 다른 것도 많이 있었어요. 지식적으로도 좋은 점이 있었고, 그리고 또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배운 것, 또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것, 모든 것이 다 좋은 점이 있었지만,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이 사도 바울을 쓰신 것은 뭐예요? 사도 바울의 이 열정과 열심이에요. 사실 가진 걸로 따지자면, 지식으로 따지자면 사도 바울보다 더 많이 배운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시민권 가진 사람이 뭐 사도 바울 혼자겠어요? 다른 사람들도 많죠.
그리고 뭐 가진 것이 뭐 재산이 얼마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물질을 가지고 있는 것도 사도 바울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얼마든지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사도 바울을 쓰시는가? 바로 이 로마로 가고자 하는 이 열정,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이 열심, 그 열정과 열심을 사용하신 것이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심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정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것인가? 과거에 우리 한국 교회는 이 열심과 열심, 그 열정들이 아주 특심했다 그래요. 특심했어요. 특히 우리 어머니들 보시면은 어머니들은 새벽기도 나갔다 오시고 교회에 무슨 일 있다 그러면 뭐 여선교회 뭐 한다 그러면 거기 가서 자기의 시간과 물질을 다 바쳐서 그 헌신과 열심이 있었어요. 우리나라가 뭐 가진 게 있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는데 오로지 뭐 했어요? 예배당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 보고 말씀 듣고 예배 드리고, 여러분 이 열심과 열정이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를 세워놓은 겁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우리나라만 해도 그래요. 우리나라만 해도 교회가 이끌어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음악이 어떻게 이렇게 발전했습니까? 옛날에 교회에서 풍금이라 그러죠. 풍금. 발로 밟아가면서 하는. 여러분, 거기에서 노래를 배우고 음악을 배운 거예요. 어디에서 여러분 우리가 노래를 했어요? 한국이 이렇게 세계적으로 음악하고 뭐 노래하고 상 타고 피아노 치고 뭐 그 피아노 콩쿨 대회에서 우승하고 그런 게 여러분 다 그 밑바닥에는 다 뭐가 있어요? 우리 신앙의 열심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배당에 가서 찬송하고, 또 우리 어머니들 보면은 참 재밌어요. 찬송가를 부르는데 옛날에는 다 한 곡조로 다 불렀어요. 모든 찬송을 4분의 4박자 찬송은 동해물과 백두산이 다 거기에 맞춰서 다 불렀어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세워진 교회가 우리 한국 교회예요. 다른 거 가진 거 없었어요. 배운 것도 없고 돈도 없었어요. 근데 우리에게 한 가지 있던 건 뭐였어요? 야, 하나님 붙잡아야 살겠구나. 복음에 의지해야 살겠구나. 여러분, 이 열심 하나로, 이 믿음 하나로 하나님이 그 열심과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신 거예요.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이 열정이 식어가고 있어요. 이 열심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열심과 열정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오늘 예배드리는 일에, 기도하는 일에, 하나님의 말씀 보는 일에 우리의 열심과 열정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뜻 가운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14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아멘. 자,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열심을 가질 수 있었는가? 그 동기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빚을 졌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재밌는 표현이 하나가 나오는데 우리가 다 죄인이라 그러잖아요. 이 죄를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은 빚으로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다 빚을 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그랬을 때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무슨 죄인이야? 내가 무슨 죄를 지었어? 아니, 내가 뭐 교통위반은 조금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은 조금씩 하고 살았지만 나 그렇게 누가 나를 대신해서 죽어줄 만큼 그런 죄는 나는 안 지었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처음 예수 믿는 사람에게 당신은 죄인입니다. 당신을 위하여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그러면 깜짝깜짝 놀래요. 아니, 내가 무슨 그렇게 큰 죄를 지었다고. 그런데 성경은 이 죄를 뭐라고 설명을 하는가 하면은 빚으로 설명을 해요. 자, 우리가 태어나고 자라고 우리가 이 세상에 온 것 자체가 다 뭐예요? 이거는 사랑의 빚을 지고 오는 거예요. 다른 동물들은 태어나면은 몇 시간 지나면 혼자 스스로 알아서 걸어요. 그리고 어미젖을 빨아먹고 먹이를 구하면서 다 먹어요. 저는 어렸을 때 송아지 낳는 거 몇 번 봤거든요. 송아지가 딱 나오면은 이게 비틀비틀 하더니 몇 시간 지나니까 일어서서 걸어요. 근데 사람은 그래요, 안 그래요? 사람은 안 그래요. 사람은 몇 년을 돌봐주어야 돼요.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사람은. 태어나서 가만 놔두면 죽어요. 부모님이 돌봐주든지 만약에 부모님이 계시지 않으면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돌봐줘야 돼요. 그런데 사람들은 나를 돌봐줬다는 그 사실을 알지 못해요. 왜 알지 못해요? 사람의 뇌는 4살까지 기억을 할 수 있는 뇌가 생성되지 않아요. 4살 이전의 일은 기억을 못하는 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사랑받은 걸 알아요, 몰라요? 우리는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나를 위해서 수고해주고 젖을 먹여주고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 뉘어주고 목욕시켜주고 나를 안아주고 업어주고, 여러분, 이 모든 것은 내가 갚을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내가 갚을 수 없는 거예요. 그때 받은 그 은혜, 그때 받은 그 사랑과 은혜가 내 인생의 가장 큰 은혜와 사랑을 받은 거예요. 근데 사람이 그걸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가요. 그러니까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뭘 지고 살아가요? 빚을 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는 인생이 빚진 인생이에요. 이거는 내가 어떻게 갚을 수 없는 그러한 빚이에요.
그래서 인생이 빚진 자다 그랬을 때 모든 인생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빚을, 내가 갚지 못하는 이 빚을 누가 갚아주십니까? 예수님이 갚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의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이 믿음의 관계, 이 삶의 관계가 만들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내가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든 사람에게 다 지혜인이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다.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자라올 수 있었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다 누군가가, 내가 아는 사람도 있지만 누군가 나를, 내가 모르는 사람도 나를 위해서 사랑을 베풀어 줬고 은혜를 베풀어 준, 내가 다 빚진 자로 나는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깨닫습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데 이 죄인을 주님이 나를 속량해 주셨고 그리고 나를 사도로 삼아 주셨고 주님의 반대편에 있던 사람들을 붙잡아서 사도로 부르심을 내가 받았고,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은 그 은혜가 너무 큰 거예요. 그 사랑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니까 내 마음이 어때요? 내가 이렇게 열심을 내도 나는 그 은혜와 사랑을 다 갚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도 누군가의 희생과 누군가의 수고와 누군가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우리 부모님의 헌신과 사랑과 수고, 선생님들의 사랑과 헌신과 수고, 영적인 지도자들의 헌신과 사랑과 수고, 여러분 그 모든 것이 있었어요. 우리가 그 마음을 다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다 갚을 수 없는 그러한 은혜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모두가 다 죄인들이고 빚진 자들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또 우리도 이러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이 은혜를 나눠주고, 우리가 이렇게 수고하고 희생하고 헌신함으로 또 믿음의 사람들을 만들어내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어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을 만들어낸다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우리가 이러한 일을 열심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